이사야 13장, 14장 제국의 최후라는 제목으로 함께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13장, 14장은 저희들이 2022년 4월 마지막 주일부터 4주 동안 나눴습니다. 15개월 전에 봤을 때보다 39장까지 본 지금에는 좀 입체적으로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이 본문은 13장 1절 표절에 나오는 것 같이 이사야가 바벨론에 대한 경고를 한 것입니다. 본문으로 가기 전에 이사야가 왜 이 경고를 썼는지 먼저 잠시 살펴보겠습니다. 14장 28절에 이 경고는 아하스 왕이 죽던 해에 임했다고 나옵니다. 아하스가 죽던 해가 언제일까요? 지난주에 본 것 같이 아하스는 716년에 죽었고 715년에 히스기야가 등극했습니다. 아하스가 하나님 보시기에 얼마나 악하고 어리석었던 왕인지도 지난주 말씀을 통해 봤습니다. 현상에 사로잡혀 멸망의 길로 가던 그 아하스 시대가 끝나고 12장 1절에서 6절에 나온 임마누엘, 즉 새 시대, 히스기야의 통치를 바라보며 선포한 것이었을 것입니다. 저희가 36장, 39장에서 본 것 같이 히스기야는 남은 자의 모델이었고 구원의 증표였습니다. 반면에 유다의 회복은 다윗 왕국을 재건하는 것이라는 현상적인 꿈을 내려놓지 못한 한계도 있었습니다. 그러므로 선지자는 제국의 상징인 바벨론에 대한 경고를 통해 포로지에 있는 포로들에게 너희는 무엇을 바라볼 것이냐? What about you? 라고 선포를 통한 도전을 하고 있습니다. 성도님들은 무엇을 바라보십니까? What about you? 13장을 먼저 보겠습니다. 13장, 14장은 한 단락이고 14장이 읽기 위한 땅갈기라고 볼 수 있습니다. 13장이. 13장 1절 표제이죠. 아까 말씀드린 것 같이 이사야가 선포하는 바벨론에 대한 경고. 유다는 바벨론에게 망하죠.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바벨론에 망하여서 포로지에 있는 백성들에게는 믿기지 않을 수도 있겠죠. 그러나 이사야는 이 경고를 통해 바벨론도 앗수르와 같이 멸망할 것이다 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이 당시에 앗수르 산헤립은 벌써 패망한 상태였으니까요.
마태복음 24장 51절이 기억납니다. 종말장이죠. 엄히 때리고 외식하는 자가 받는 벌에 처하리니 거기서 슬피 울며 이를 갈리라. 또 마태복음 25장 30절에서 46절 세 가지 비유를 통해 예수님께서 너희는 분명히 나뉜다. 구원받는 자, 남는 자와 구원받지 못하는 자로 나뉜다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25장 30절 이 무익한 종을 바깥 어두운 데로 내쫓으라. 거기서 슬피 울며 이를 갈리라 하니라. 46절 그들은 영벌에 의인들은 영생에 들어가리라 하시니라. 분명히 나뉩니다. 13장 2절에서 22절을 한 단락으로 볼 수 있는데 타이틀을 여호와의 진노의 날이라고 해보았습니다. 2절에서 5절 여호와의 군대가 소집되는 모습입니다. 온 땅을 멸하기 위해 너희는 기지를 세우고 소리를 높여 그들을 부르며 손을 흔들어 존귀한 자의 문에 들어오게 하고 내가 거룩하게 구별한 자들에게 명령하고 용사들을 불러 나의 노여움을 전하게 하고 열국 민족이 함께 모여 떠드는 소리라. 만군의 여호와께서 싸움을 위하여 군대를 검열하신다. 굉장히 강렬하고 높은 에너지를 느낄 수 있습니다. 싸울 준비를 마친 모습입니다. 6절에서 10절 여호와의 심판의 날의 모습입니다. 애곡하라, 전능자의 멸망이 임하리로다. 이 6절을 핵심 구절로 하신 성도님들 많이 계시더라고요. 말씀 나눌 때 보니까. 모든 손에 힘이 풀리고 마음이 녹을 것이라. 놀라고 괴롭고 슬프며 해산 고통의 두려움이 임하고 잔혹히 분냄과 맹렬히 노하는 날 땅을 황폐하게 하며 죄인들을 멸하고 별무리 해달이 빛을 잃는다. 그들의 끝이다 라고 선포합니다. 11절 내가 세상의 악과 악인의 죄를 벌하며 교만한 자의 오만을 끊고 강포한 자의 거만을 파멸한다. 12절에서 16절 여호와가 분하여 맹멸히 노하는 날이 나옵니다. 내가 내 사람을 순금 오빌의 금보다 희귀하게 숨고 피해도 아이집 여인까지 살육된다. 11절을 사이에 두고 6절 10절에 여호와의 심판의 날, 또 12절 16절에 여호와의 심판의 날이 나오죠. 결국 심판을 통해 악과 죄, 오만과 거만, 제국이 파멸됨을 강조하고 있습니다. 17절에서 22절 메대 사람을 통해 바벨론이 소돔과 고모라 같이 멸망한다고 합니다. 항복 안 하는 메대인을 충동하여 바벨론을 친다.
메대인의 수준 높은 것이 아니고 하나님의 섭리에 사용당하는 것이죠. 그곳에 사람이 없어져서 궁전이 황폐하여지고 들짐승의 황무지가 되어진다. 그의 때가 가깝고 속히 온다고 합니다. 13장을 한마디로 요약하면 여호와의 심판이 반드시 임하고 바벨론 제국은 멸망한다. Therefore, 그러므로 너희는 남은 자가 되어라 라고 이사야 선지자는 선포합니다. 14장을 보시겠습니다. 14장 1절에서 32절은 여호와께서 바벨론을 멸망시키시는 증거가 나옵니다. 그 증거가 앗수르와 블레셋의 멸망이죠. 13장에서 남은 자가 되어라 얘기한 이사야 선지자는 왜냐하면 하나님은 남은 자의 약속을 반드시 이루신다. 그리고 앗수르와 블레셋의 멸망한 것이 그 증거이다 라고 선포합니다. 1절에서 11절을 한 단락으로 볼 수 있고 이 단락에선 종말의 실제를 보여줍니다. 종말의 실제를 1절, 3절, 5절 여호와께서, 여호와께서, 여호와께서 세 번을 강조함으로 하나님의 반전이 시작됨을 보여줍니다. 그런데 하나님의 반전의 중심은 긍휼이십니다. 1절에 여호와께서 야곱을 긍휼히 여기사, 우리를 긍휼히 여기심으로 우리를 창조하셨습니다. 그리고 우리를 하나님의 섭리 가운데 있게 하시고 우리를 통하여 하나님의 뜻을 이루시는 것도 하나님의 긍휼 때문입니다. 다시 말하면 이 현상 세계를 있게 하시고 우리를 현상 세계 가운데 두신 것도 긍휼 때문입니다. 왜냐하면 이 현상 세계에서 하나님의 자녀로 살 수 있는 것은, 할 수 있는 것은 하나님을 바라보는 것밖에 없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이 나타나셔서 그 현상 세계를 사라지게 하실 때까지 오직 아버지의 뜻을 구하고 찾고 두드리면서 이것이 하나님의 긍휼을 받는 시간인 것입니다. 그것이 남은 자가 할 수 있는 일입니다. 1절에서 2절, 야곱을 긍휼히 여기시며 이스라엘 북왕국을 다시 택하여 그들의 땅에 두시고 본토에 돌아오게 하시고 압제한 자를 주관하신다고 합니다. 남은 자의 돌아옴과 회복을 선포합니다. 이 선포 시기가 716년이니까 북왕국의 멸망 직후입니다. 북왕국이 722년에 멸망하였으니까요. 멸망하여 흩어져 사는 그 북왕국의 난민들에게도 본토로 다시 돌아올 것이고 회복될 것이다 라고 선포합니다. 3절에서 11절은 회복된 남은 자들의 노래입니다. 너희가 이 노래를 부를 것이다 고 하는 거죠. 3절과 4절 앞부분, 너희를 고역에서 놓으시고 안식날에 바벨론 왕에 대하여 이 노래를 지어 부를 것이다. 이 부분은 37장 22절에 여호와께서 그에 대하여 이같이 이르시되 처녀딸 시온이 너를 멸시하며 조소하였다 고 나오는 부분과 비슷합니다. 여기서 너는 앗수르 산헤립이죠. 기억나시죠? 4절 뒷부분에서 8절까지 여호와께서 악인의 몽둥이와 통치자의 규를 꺾으셨다. 그들의 억압을 막을 자가 없었는데 이제는 온 땅이 조용하고 평안하니 무리가 소리 높여 노래하는도다. 여호와께서 악의 통치를 꺾으시고 임한 평강을 보여줍니다. 9절에서 11절 스올이 두 번 나옵니다. 아래의 스올이 너로 말미암아 내게 오는 것을 영접하되 네 영화가 스올에 떨어졌으며 지렁이가 너를 덮었도다. 결국 바벨론이 음부에 떨어진 것이고 이것을 통해 바벨론 현상 권세의 비참함을 적나라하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12절에서 21절은 루시퍼 떨어진 천사의 설화를 통해 바벨론 종말의 배경을 얘기하고 있습니다. 12절에서 14절, 너 아침의 개들 계명성이여, 너 아침의 아들 계명성이여 어찌 하늘에서 떨어졌으며로 시작해서 루시퍼가 왜 하늘에서 떨어졌는지 이유를 나누고 있습니다. 13절에 내가 내 마음에 이르기를, 그러므로 너의 가슴에 너의 중심에 내가 I will ascend to heaven, set my throne on high, sit on the mountain of assembly, ascend above the highest clouds, make myself like the most high. 결국 하나님 같이 되려고 했다는 거죠. 하나님을 향한 중심의 진실이 없고 거짓이기 때문에 하늘에서 떨어졌다고 합니다. 바벨론의 멸망의 이유이죠. 중심이 나의 실제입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관심은 내 중심 안에 무엇이 있는지에 있습니다. 사무엘상 16장 7절에 그의 용모와 키를 보지 말라. 내가 이미 그를 버렸노라. 내가 보는 것은 사람과 같지 아니하니 사람은 외모를 보거니와 나 여호와는 중심을 보느니라 하시더라. 진실이냐 아니냐 아니면 척이냐, 즉 거짓이냐 입니다.
15절에서 20절은 죽음까지도 저주된 세상, 제국의 권세를 보여줍니다. 15절, 그러나 이제 내가, 하나님의 반전이 시작됩니다. 한나의 기도와 마리아의 기도가 생각나는 부분입니다. 내 마음이 여호와로 말미암아 즐거워하며 내 뿔이 여호와로 말미암아 높아졌으며 내 입이 내 원수들을 향하여 크게 열렸으니 이는 내가 주의 구원으로 말미암아 기뻐함이니이다. 한나의 기도의 시작입니다. 사무엘상 2장이죠. 그리고 풍족하던 자들은 양식을 위하여 품을 팔고 주리던 자들은 다시 주리지 아니하도다. 여호와는 죽이기도 하고 살리기도 하시며 스올에 내리기도 하시고 거기에서 올리기도 하시는도다. 가난한 자를 진토에서 일으키시며 빈궁한 자를 거름더미에서 올리사 귀족들과 함께 앉게 하시며 영광의 자리를 차지하게 하시는도다. 고 고백합니다. 마리아의 기도는 내 영혼이 주를 찬양하며로 시작하여 중간에 권세 있는 자를 그 위에서 내리치셨으며 비천한 자를 높이셨고 주리는 자를 좋은 것으로 배불리셨으며 부자는 빈손으로 보내셨도다 라고 고백합니다. 둘 모두 하나님의 반전을 노래합니다. 16절 17절 너를 보는 이가 주목하여 너를 자세히 살펴보며 봄의 삼중 강조가 나옵니다. 무엇을 본 거죠? 네가 세상에서 한 짓을, 그 한 짓은 땅을 진동하고 열국을 놀라게 하고 세계를 황무케 하고 성읍을 파괴하고 사로잡힌 자 내어주지 않은 것입니다. 그렇습니다. 세상이 하는 일은 파괴와 단절뿐입니다. 경쟁과 시기와 다툼을 통해 영혼을 파괴시킵니다. 창조와 건설이 없으니 생명도 없습니다. 18절 20절 무덤에서 쫓겨났고 밟힌 시체가 되었고 네가 네 땅을 스스로 망하게 하고 네 백성을 죽였고 그러므로 네 후손의 이름이 영원히 물려지지 않는다. 한마디로 말하면 죽음에서조차 안식이 없고 자취가 사라진다는 거죠. 이보다 더 슬픈 일이 어디 있겠습니까? 22절 23절은 만군의 여호와께서 말씀하시되 내가 일어나로 시작됩니다. 하나님 1인칭 선포입니다. 22절 내가 I shall raise up against them. I shall wipe out Babylon. 23절 내가 I shall turn her into a place of owls and swampland. I shall sweep her with the broom of destruction. 하나님의 현현입니다.
세상의 I will을 하나님의 I shall로 멸하십니다. 그러므로 바벨론, 세상 제국, 현상이 사라집니다. 앞에서 나눈 것 같이 남은 자는 현상 세계에서 하나님의 현현을 기다리는 자들입니다. 중심의 진실을 가지고 구하고 찾고 두드리며 하나님이 현상 세계를 멸하실 것을 믿으며 하나님의 통치를 바라보는 자들입니다. 14장 24절에서 27절까지 한 단락으로 볼 수 있는데 만군의 여호와께서 맹세하여로 시작합니다. 이때 맹세는 원어로 샤베, 즉 서약이라는 뜻이라고 합니다. 하나님의 생각대로 경영대로 반드시 되며 하나님의 약속을 반드시 이루신다는 뜻입니다. 이 24절을 14장의 핵심 구절로 올리신 분들도 꽤 있었습니다. 25절에 앗수르 산헤립의 패망이 묘사됩니다. 내가 앗수르를 나의 땅에서 파하며 나의 산에서 짓밟으리니 그 멍에 그 짐이 벗겨질 것이라. 나의 땅, 나의 산은 시온을 의미하죠. 산헤립이 701년에 18만 5천 군대를 끌고 왔지만 히스기야 왕에게 패전하여 물러갔죠. 하나님의 개입이 없으셨으면 일어날 수 없었던 일이죠. 26절, 27절에 이것이 온 세계를 향하여 정한 경영이며 이것이 열방을 향하여 편 손이라. 그의 손을 펴셨은즉 누가 감히 그것을 돌이킬 수 있느냐. 만군의 여호와께서 경영하고 계시고 여호와의 경영은 패할 수 없다는 선포입니다. 혹시 성도님들 중에 찾으신 분들이 계신지 모르겠는데 14장 전장들에서 그의 손이 여전히가 5번 나옵니다. 5장 25절, 9장 12절, 17절, 21절, 또 10장 4절입니다. 마지막 단락 28절에서 32절은 유다, 즉 다윗의 집과 하나님의 언약은 패하지 않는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28절, 아하스 왕이 죽던 해, 벌써 앞에서 나눴듯이 716년에 아하스 왕이 죽었습니다. 그리고 히스기야 왕이 715년에 등극했으니까 선지자는 히스기야 통치 출발을 암시하고 기대하고 있는 거죠. 새 시대의 시작을 바라보고 있습니다.
29절에 31절, 블레셋 너를 치던 막대기 부러졌다. 앗수르 산헤립 멸망을 다시 의미합니다. 산헤립이 패전하여 앗수르로 돌아가므로 블레셋은 일단 자유를 얻습니다. 그러나 기뻐하지 말라. 뱀의 뿌리에서 독사가 나고 열매는 날아다니는 불뱀이 된다. 여기서 독사와 불뱀은 산헤립 왕을 이은 에살하돈 왕을 의미한다고 15개월 전에 들으신 것을 기억하실 줄 믿습니다. 에살하돈으로 인해 앗수르가 좀 더 연명을 합니다. 그리고 블레셋도 앗수르가 자기 땅으로 돌아갔으니까 일단 연명을 하죠. 가난한 자의 장자는 먹겠고 궁핍한 자는 평안히 누리라. 하지만 내가 네 뿌리를 기근으로 죽일 것이요 너에게 남은 자는 살육을 당하리라. 너 블레셋이여 다 소멸되리로다. 결국 블레셋도 망한다고 선포하고 있습니다. 누구에 의해서? 바벨론에 의해서. 블레셋이 120년 정도 후에 느부갓네살에 의해서 망하죠. 이것을 통해서 이사야 선지자는 히스기야의 중심의 진실함으로 말미암아 유다는 구원을 얻는다는 것을 비록 15년 동안이지만 그리고 포로자들에게 그렇게 전하고 싶었던 것입니다. 히스기야를 염두에 뒀다는 것이 32절에 보면 더 뚜렷해지죠. 32절, 그 나라 사신들에게 어떻게 대답하겠느냐. 저희는 히스기야가 그 바벨론에서 온 사신들에게 어떻게 반응했는지 39장 1절에서 8절을 통해 봤습니다. 선지자는 히스기야의 그때 반응을 내다봤습니다. 유다의 회복은 다윗 왕국의 번영을 회복하는 것이라는 꿈을 내려놓지 못한 그 히스기야의 한계를 내다본 것이죠. 결국 현상 세계를 넘어서지 못한 유다도 망한다는 얘기입니다. 그런데 32절 후반에 하지만 여호와께서 시온을 세우셨으니 그의 백성의 곤고한 자들이 그 안에서 피난할 것이다. 피난처에 의해 시온이 회복된다는 것이죠. 그리고 여기서 피난처는 남은 자들입니다. 결국 하나님은 남은 자들을 통해 하나님 나라를 회복하신다는 거죠. 13장, 14장의 결론은 이사야 선지자는 지금 멸망하여 포로자가 된 유다 백성들에게 하나님의 심판은 반드시 임할 것이며 그때의 종말은 실제이다. 그러므로 이제 제국의 현상을 넘어 남은 자가 되어 하나님의 통치를 꿈꾸자고 선포합니다.
솔직히 말은 쉽지만 제국을 초월한다는 것이 결코 쉬운 일은 아닙니다. 제가 요번에 7월 초에 한국에 출장을 갔었는데, 그 출장을 가면 갈 때부터 굉장히 좋은 대접을 받으면서 갑니다. 그리고 가서도 좋은 대접을 받고 또 여러 사람을 관계자들을 만나고 특히 외교부 사람들 얘기를 하면 굉장히 듣기 좋은 얘기들을 많이 합니다. 국장님 이제 저희 이제 국장 다음에는 사무차장보거든요. 계급이. 이제 그 사무차장보가 되셔야죠. 저희들이 적극 돕겠습니다. 그런 말을 들을 때마다 말씀을 생각하며, 아, 이 유혹에 넘어가면 안 되지. 그 현상 세계에 굴복하면 안 되지. 초월해야 돼. 그렇게 이제 스스로 다짐을 하면서도 돌아서서 좀 생각하면, 아, 그래, 사무차장보도 한번 돼볼 수 있지 않을까? 또 그런 생각도 들게 됩니다. 근데 이제 사무차장보가 되려면 꼭 뉴욕에 있는 것이 아니 될 수도 있어서 그렇게 되면 또 안 되잖아요. 그래서 또 기도를 통해서 그런 유혹을 넘어갑니다. 성도님들, 무슨 삶을 원하십니까? 제국에 현혹되어 돈과 명예를 채우고 편안하고 안락한 삶을 원하고 계십니까? 아니면 하나님의 심판은 실제이며 제국은 멸망할 것이고 하나님의 나라가 임할 것임을 확신하며 좀 불편하더라도 하나님의 가치를 사는 삶을 원하십니까? 정말 진실되게 묵상하고 돌아보고 실질적으로 우리의 삶에 적용해 나가야 할 것입니다. 그러나 혼자는 결코 쉽지 않습니다. 1820 데일리 브레드를 통해 격려하고 권고하고 함께 적용하며 나아가야 할 것입니다. 기도하겠습니다.